안녕하십니까. 맛 좀 하시고요. 점심 맛있게 드십시오. <coughs> 세상에는 세 가지 금이 있답니다. 황금, 소금, 지금. 가장 귀한 금은 지금이 됩니다. 지금이 행복하면 행복한 거죠. <coughs> 죄송합니다. 살아있는 게 감사하고, 숨 쉬는 게 감사하고, 심장 박동을 잘하는 게 감사하고, 그 마스크 써도 좀 덜 답답한 게 감사하고, 일할 수 있다는 자체가 감사하고, 그 사랑하는 아내가 있고 사랑하는 아들 두 놈이 있다는 게 감사하고, 그 석촌호수가 있다는 게 감사하고, 거위가 오니까 제 말을 알아듣는 게 감사하고, 또 제가 힐링이 된다는 게 감사하죠. <coughs> 그러에도 구독자가 늘고 또 재밌어하는 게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하루의 순간에 감사하면서 뭔가 감사의 의미와 조건을 만드는 삶을 살기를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석촌호수 건빵 아저씨, 이 시대의 마지막 로맨티스트 조셉이었습니다.